씨발, 키바 앞에 뭐 죽어있는데? 어, 씨발, 킬러 형 있어! 킬러 형 있어! 야, 브루탈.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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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뛰어온다!
아, 튀어.
오, 씨발! <laughs> 오, 씨발. 킬러 형, 그런 거 아니야.
죽였어. 너 죽였어.
어, 미안. 모르고 너 쐈, 모르고 너 쐈어.
어,
알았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.
잠깐만. 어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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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
어! <laughs> 나 장전해야 돼.
나도. 나와 나와 나와.
아직 있어, 아직 있어, 거기.
알아 알아 알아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씨발. 왼쪽, 왼쪽, 왼쪽.
다리 쏴야 되는데 각이 안 나와. 온다, 걸어온다.
야, 왼쪽으로 왔어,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, 왼쪽. 아, 제발 쏴줘! 현지야, 뭐하니?
죽였어 죽였어.
아니, 씨발, 왼쪽에 온다니까 왜 안 째고 있어?
아니 아니 아니, 나 이미 쐈어.
나, 나 갇혀있는데.
쐈는데 나도 갇혔어.
아니, 네가 쏴줘야지. 나는 머신인데. 그래, 다리 한 방 쐈는데, 씨발, 안 쏘고 있을 때 뭐 했어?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니 다리 다리 존나 쐈어 내가.
아니, 한 타임 늦었잖아.
아니 어쩔 수 없었어.
내 왼쪽으로 온다니까.
어쩔 수 없었어 진짜.
아.